먼지가 낡은 저택에 막힌 창문 틈새로 스며드는 햇살 속에서 춤을 추고 있었다. 묘한 침묵이 오직 내 심장의 격렬한 고동 소리에 의해서만 깨지고 수위처럼 나를 감쌌다. 우리는 6명의 아이들이었고 게임을 시작하기를 조바심내며 벗겨진 벽과 하얀 천으로 덮인 가구 뒤에 숨어있는 어둠을 알지 못했다. 블랙우드가는 저주받았다고 사람들은 말했다. 비극, 밤의 속삭임, 설명 없이 움직이는 그림자에 대한 이야기들이 마을 사람들 사이에 퍼져 있었다. 하지만 어린 시절의 무모한 용기를 가진 우리에게 그곳은 숨바꼭질을 하기에 완벽한 장소였다. 우리 그룹에서 가장 어린 루카스가 술래가 되었다. 그는 빛바랜 벽지로 덮인 벽에 얼굴을 대고 큰 소리로 숫자를 세기 시작했고 나머지 우리는 숨으러 달려갔다. 나는 다락방을 선택했다. 계단은 내 발 아래에서 삐걱거렸고 각 발걸음은 천둥처럼 침묵 속에서 울려 퍼졌다. 꼭대기에 도착했을 때 공기는 짙고 차가웠으며 먼지와 망각의 냄새가 스며 있었다. 유일한 빛은 작은 둥근 창문에서 나왔고 먼지 덮인 트렁크, 깨진 거울, 불안한 시선이 담긴 초상화와 같은 고대 물건으로 가득 찬 공간을 희미하게 비추었다. 나는 거대한 트렁크 뒤에 숨어 내 위치를 드러내지 않기 위해 숨을 참았다. 나는 아래에서 루카스의 발소리를 들었고 점점 더 가까워지고 점점 더 느려졌다. 긴장이 나를 사로잡았고 오한이 내 척추를 따라 흘렀다. 갑자기 침묵이 다시 찾아왔다. 너무 조용했다. 나는 루카스도 다른 사람들도 듣지 못했다. 오직 창문의 틈새를 통해 불어오는 바람 소리와 끊임없이 뛰는 심장 소리뿐이었다. 루카스. 나는 속삭였지만 내 목소리는 다락방의 광대함 속으로 사라졌다. 몇 분이 흘렀고 몇 시간처럼 느껴졌다. 어둠이 그곳을 장악하기 시작했고 그림자를 위협적인 형태로 바꾸었다. 호기심과 불안감이 나를 숨어있던 곳에서 나오게 만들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가며 루카스와 다른 사람들을 불렀다. 나는 대답을 얻지 못했다. 집은 텅 비었고 어두운 복도와 조용한 방들의 미로였다. 나는 용기를 내어 구석구석 모든 옷장, 모든 먼지 덮인 방을 탐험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찾았고 그들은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 숨어 있었다. 하지만 루카스는 어디에도 없었다. 공황이 커지기 시작했다. 우리는 몇 시간 동안 집안 구석구석을 뒤지고 숨이 멎을 때까지 그의 이름을 외쳤다. 하지만 루카스는 집이 통째로 삼켜버린 것처럼 사라졌다. 밤이 되자 경찰이 블랙우드가에 도착했다. 그들은 철저히 수색했지만 루카스의 흔적조차 찾지 못했다. 온 마을이 수색에 합류했지만 헛수고였다. 루카스는 사라졌다. 며칠이 몇 주가 되고 몇 주가 몇 달이 되었다. 그를 살아있는 채로 찾을 희망은 서서히 사라졌다. 블랙우드가는 막혀버려졌고 비극과 미스터리의 기념비가 되었다. 하지만 나에게 숨바꼭질은 끝나지 않았다.
매일 밤 내 꿈속에서 나는 어둠 속에서 나를 부르는 희미하고 먼 목소리를 들었다. 너무 늦기 전에 나를 찾아줘. 처음에는 루카스를 찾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 내 상상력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목소리는 점점 더 커지고 더 끈질겨졌고 심지어 깨어있을 때조차 듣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 나는 깜짝 놀라 깨어났다. 목소리는 맑고 또렷했으며 마치 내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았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그 소리를 따라갔고 그것은 나를 내 방의 거울로 이끌었다. 거울 속에서 나는 내 피를 얼어붙게 만드는 것을 보았다. 내 모습 뒤 유리 속 어둠 속에서 루카스의 창백하고 초췌한 얼굴이 나타났다. 그의 눈은 공포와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도와줘. 그는 쉰 목소리로 외쳤다. 나는 여기 집에 갇혀 있어. 내가 반응하기도 전에 그 모습은 사라졌다. 거울은 다시 내 얼굴을 보여주었지만 더 이상 모든 것이 똑같지 않았다. 나는 루카스가 살아있고 블랙우드가 어딘가에 갇혀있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두려움과 다른 사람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나는 루카스를 찾고 싶었고 그것이 그 안에 숨어있는 어둠에 맞서는 것을 의미하더라도 말이다. 나는 자정이 되자 손전등과 빌린 용기로 무장하고 저택에 들어갔다. 침묵은 지난번보다 훨씬 더 억압적이었다. 집은 마치 내 다음 움직임을 기다리며 나를 지켜보는 것 같았다. 나는 어두운 복도와 먼지 덮인 방들을 통해 나를 안내하는 루카스의 목소리를 따라갔다. 나는 모든 것이 시작된 장소인 다락방에 도착했다. 손전등 불빛은 그 공간을 거의 비추지 못했다. 고대 물건들은 어둠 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고 위협적인 시선으로 나를 지켜보았다. 갑자기 지난번에 숨었던 트렁크 뒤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뚜껑을 치웠다. 거기 트렁크 바닥에서 나는 루카스를 찾았다. 그는 태아 자세로 웅크리고 있었고 추위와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그의 눈은 움푹 들어갔다. 그는 몇 년은 늙어 보였다. 루카스. 나는 안도하며 외쳤다. 너를 찾았어. 루카스는 고개를 들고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당신은 누구세요? 그는 약한 목소리로 물었다. 여기는 어디죠? 나는 루카스가 나를 알아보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기억을 잃었고 공포와 어둠의 고리 속에 갇혀 있었다. 나는 그를 트렁크에서 꺼내 저택 밖으로 데려갔다. 나는 그를 그의 부모에게 넘겨주었고 그들은 기쁨의 눈물로 그를 맞이했다. 하지만 나는 게임이 정말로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루카스 안에서 무언가가 부서졌고 결코 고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나는 블랙우드 가가 나를 그렇게 쉽게 보내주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알았다.
그날 밤부터 어둠 속의 속삭임은 점점 더 커지고 더 끊임없어졌다. 나는 어떤 존재가 나를 지켜보고 모든 곳에서 나를 따라다니는 것을 느꼈다. 어느 날 나는 다시 내 방의 거울 앞에 서 있었다. 나를 바라보며 내 모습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보았다. 내 얼굴은 창백하고 초췌해지고 있었고 내 눈은 움푹 들어가고 있었다. 나는 그 진실을 깨달았다. 블랙우드가는 루카스뿐만 아니라 내 일부분도 사로잡았다. 나는 현실 세계와 그림자 세계 사이의 선을 넘었고 이제 영원한 숨바꼭질 게임에서 영원히 방황할 운명이었다. 그리고 어쩌면 언젠가 다른 사람이 내 목소리를 듣고 간청할 것이다. 너무 늦기 전에 나를 찾아줘.